Oh, I feel your lies. Oh, I feel like I've died. Is what we had gone? Can I hate what I love? Can I? We were two lonely people till we found each other's way. Then tornadoes they came, turned our future to rain. No matter how deep our love was, I have a scar that is deeper.
당신과 나, 우리의 만남이 아름다운 물안개 되어 피어오릅니다.
아, 나무를 또 심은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저는 이거 없었고 저것만 있었거든.
그렇지? 그렇지. 심었겠지.
저것밖에 없었는데. 원래 내가 못 봤는지 모르는데.
국토해양부에서 심었구만. 어이, 두물머리 제대로 구경하네. 저 나무 봐. 엄청나네.
이게 뭐예요? 이거 연꽃 아니죠?
아니에요?
연꽃 아니에요.
우엉도 아니죠?
예?
우엉도 아니죠?
우엉 같은데, 우엉.
아닐 거야.
아닌가?
이거는 연꽃일지도 모르고 저기.
물 떨어지라고? 아니, 아니야.
아니야. 거기 어디 안 봐도
이 나무 봐, 이게, 어? 멋있지?
물이
이 나무 봐라. 야, 이 은행나무고, 이거.
아,
야,
은행.
요도 은행이고, 요거는
걔는 느티.
뭐, 느티나무.
버티고.
사람
야,
미안치,
바글바글 했는데.
응.
세미연이 저기, 오른쪽이 저기요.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가면은 오른쪽으로 건너가는 거예요.
오른쪽?
여기 건너가면 세미연. 여기서 보면 저기 용산이 보일 거야. 여기. 저기 감악산도 안 보이는데 뭐.
두물머리 소원 들어주는 나무. 소원 들어주는 나무라네, 이게. 어우, 저쪽에도 있고.
우리의 소원은 통일.
두물머리에 왔습니다.
다시 양주랑 또 이쪽으로
뭐 이게 남한강이야? 어떻게 남한강이야?
이게 남한강, 이게 북한강.
아, 이게 남한강이고.
이거 매리 하나.
두물경. 남한강, 북한강 하나 된 두물머리. 겨레의 기적이 숨쉬는 우리의 한강입니다.
어디로 보내는데 또 와서 만져보고.
이게 다리 밑인데, 이야, 멋있다. 이게 그 전에 없었는데 이렇게 해놨네.
응?
이게 없었는데 해놨어.
뭐, 예.
이렇게.
거기 전에 저녁에 진을 뻗쳤는데. 저녁 배치하면서.
거기 토기상에 앉아 있었는데.
좌우이죠, 그.
응. 여기는 저거가 더 좋네.
어?
저기가 더 좋아.
더 좋지.
돗자락 깔아 그러면.
어?
돗자락 깔고.
안 돼. 아이, 가지마, 가지마.
헛다 뭐냐 그러면.
아이, 좋은 데 많아.
헛다 뭐냐.
아, 저 경치 봐. 저 구름 봐, 구름. 아, 엄청 멋있다.
다 지역으로 한다면 이들을 쓰는 거잖아.
문에 담고 가기.
응. 두물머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줘.
구물머리라. 이게 정확히 뭐지?
그러니까 우리는 비가 쏘면서 가.
혹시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 좀 해줘봐.
살아가려고 안 나오지, 버스에서.
아, 구물머리. 북한강과 남한강.
끌고 가지.
오케이.
네, 구물머리는 북한강과 남한강이 합류하는 지점을 말해요. 이 지역은 경기도 구리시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 한강의 지류가 만나는 중요한 지점 중 하나입니다.
응.
이곳은 자연 경관이 아름답고 많은 사람들이 휴식이나 레저 활동을 즐기러 오는 곳이기도 해요. 구리시의 대표적인 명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아니, 구물머리가 아니라 두물머리.
아, 두물머리 말하는 거였구나.
오케이.
아, 두물머리. 두물머리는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유명한 자연경관 지역이에요. 이곳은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서 형성된 지점으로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특히 이곳은 카약이나 보트를 타고 자연을 즐기기에 좋고 사진 찍기에도 정말 멋진 장소로 알려져 있어요. 여름에는 특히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기도 하고요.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도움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도움이 되어서 다행이네요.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요.
네.
6시간 비행기가 delay 있어갖고 늦게 올 줄 알았더니 그게 생각을 못 하니까.
짠 바람이 불어. 강변정원, 이게 강변정원 산책로, 산책로로 갑니다. 어.
이게 너무 문제입니까?
아니, 내가 길을 안내하기 위해서.
선교자야?
아이.
버리지 마, 그 봉다리.
막걸리
막걸리 하나 있어.
이거 한 잔씩 먹어.
먹어.
응.
여기 들고 있다가 있어.
하이, 다 있네, 뭐, 그럼. <laughs> 막걸리 그 빈대떡 있고 다 있는 거지, 뭐.
그럼.
저기 컵 하나씩 꺼내요. 이거 흔들어요, 마요?
흔들어야지. 그거 몇 발자국 또 먹고. <laughs>
다리만 있으면 먹어.
아니, 마누라가 사줬는데 이거 먹어야지 그래.
어머. 아우.
이거 내가 기른 거야.
여사 정신 어울려.
두릅, 두릅.
어.
엄나무에다가 이거 저기 오가피.
막걸리 하나 몇 잔 안 나오겠네.
아이, 조금씩만 먹으면 돼.
실컷 먹어, 뭐해.
이거 어제 저녁에 딴 거야.
이게?
따가지고. 응.
나는 오늘 아침에 잤어.
이게
이거 한상이네, 이것도. 어?
아니, 먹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어허.
어.
야, 두릅도 있어?
아이고, 두릅 봐야. 이건 두릅은 별로 없고 이게 엄나무야. 엄나무 어제 딴 거야.
엄나무.
이거 엄나무.
야, 입맛 들어 먹어.
어허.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또? 조금만 사오지.
얼마나 인원이 미신디.
아, 손으로 먹어.
젓가락 있어, 많어.
이것도 들고, 이것도 들고 그러네.
이거 좀 잡아봐요.
뭐 이거는 뭐 안 떨어지겠네.
잡아봐.
저기 하도 많았어.
막걸리 한 잔 주시지.
아이, 주겠지, 뭐.
이게 뭐.
막걸리 드시지. 안 주면 안
딴 사람 다 주고 남으면 기대씨도.
일단 아껴서 드릴 거예요.
주면 그냥
이거 몇 잔 나올지 몰라.
그래, 어, 맞아. 일단은 반 잔씩만 따라.
네.
나는 사야 마시고 님은 품에 마시고 고기는 씹어 마시지.
아, 나만 품어, 나만. 딴 거 품지 말고.
아,
젓가락 여기 있어.
응, 됐어, 됐어. 어이구.
야, 이거 좋은 거요. 짜면은 제가 누룽지 좀 해보았으니까 드시라.
누룽지.
허허, 참.
반만 줘.
뭐 이거 완전 뷔페 식당이 돼버렸네. <laughs>
이게 나도 맛을 안 보고 가지고 온 거야, 이거.
응?
먹어봐.
엄나무 두 그루를 심었는데.
엄나무.
이거 요걸 가지런히 해와서 이게 더 맛있어 보이네.
맛있나.
이건 두릅이고 이건 저거야.
그건 두릅이야.
엄나무.
틀린 거야?
응, 엄나무 가시 달린 거.
저건,
맛이 틀려.
응, 맛이 틀려. 이건 따뜻해.
확실히 엄나무야.
내가 온다 그랬을 때 해갖고 왔고 먹은 거야.
그러네.
두릅도 지난번에 몇 개 따갔어, 나는. 두릅이 이게.
올해 처음 먹어봐요.
두릅 14개밖에 못 땄어. 그래가지고, 밭주인 저기 7개 주고, 내가 7개.
이거 수학관에서 산 거야.
어? 어.
하나 하고.
한번.
이거 귀한 거야, 엄나무 이거. 딱 한 번밖에 못 먹어. 한 번 저기 따면 딱이야. 엄나무 아닌 건 이건 저기야. 오각기. 쌉싸름한 오각기 깎아요.
아, 양이 적어.
어?
양이 적어. 아, 큰 사람 없네. 왜?
내가 여러 달 사놨는데, 아유,
자, 운주산이 멋있게 보입니다.
점심 오늘 먹지 말자고 이거
그래야 이걸 세워. 술 한번 하려면 그냥 배고프고 가야지 뭐. 술 먹어주지.
회비는 나한테 다 줘요.
야, 세대는 도망을.
안전무장 했어.
어?
안전무장 했다고.
잘했어.
이거 일을 안 시키나?
아니, 쉬어. 그냥 오늘은 쉬어.
야, 일 안 시켜?
오늘은 저기 뭐야, 근로자의 날이니까 일 안 시켜.
아니, 이 일을 안 시키나? 이거?
안 시켜. 아, 시킬까?
이거 안 시켜?
조금 운동 시킬까?
저기야, 저기 사장한테 전화 온 거 아니야?
응.
지금 차 들어왔다고 일하러.
아, 필요 없어.
그럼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필요 없어. 이거 일만 시키면 안 가.
야, 멋있다.
하는 분들도 있긴 있다는데 그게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
오.
여자들이 그러면 안 온다는 거요.
야, 천둥 치는 거 봐라. 그 우리들 산악회가 지금 돼?
아유, 말도 못해. 저번에 나오라고 그냥 나보고. 아유, 나오면 뭐래, 저기 뭐야, 저 탄조하고 그러니까 불러대는 거지.
지금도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는
무슨 뭐, 다 돈이지 뭐 필요 없는 거요.
오.
마누라는 다니라고 그래. 그런데 나는 싫어.
다녀.
아이, 안 다녀. 그냥 비가 이명이 있어서.
발 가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그렇지.
좋은 말이다. 가는 대로 길자를 하나 쓰는 게 더 낫는데 발 가는 대로보다 발길 가는.
어. 어.
안 힘들어요.
우산을 큰 거 갖고 올 걸.
그날 무슨 일 있어 하느냐고. 그 남편한테 얘기해달라 그래. 나 못하게.
오호. 아, 왜 이리야? <laughs> 어? 왜 하나님이 노하셔?
가는 날이 장난이라고.
어? 야, 멋있다, 야. 어?
저기 사이드로 발.
저기 비 맞으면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있어. 어? 저런 사람도 있어. 야, 멋있는 사람들이야.
바람 안 불어서 다행이에요.
어. 아, 좋다.
나 오늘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5시 반에 왔다니까.
<laughs> 어,
저 오늘 빨리 왔잖아요.
그렇구나.
어디 여기를 빨리 오고 싶어서?
어!
후배님 보고 싶어서 그러지.
오늘 얼굴 좀 더 보려고.
너 손님이 그 전에 오던 언니들은 뭐 온다 만다 하더니
집안일 있다고 안 오네? 좋아서 그래, 아빠만. 근데 이런 날 이런 모임 아니면 어떻게 걸어가?
그럼.
비 온다고 집에 있지.
나는 오늘 약속을 잡아놓고 저기에 토요일 200일이라고
그래서 오늘 양주 갖고 오셨어요? 왜? 이대 형님이 오시면
아이, 씨발, 이거, 저, 달려라.
아, 네.
야, 저 기차 봐라.
이게 뭐야, 이게 양손 무슨 대교야?
이게 이제 양수대교.
어?
양수대교.
아, 양수.
얘가 양수리고, 이게 옛날 철길에서 철길. 이게 철길을 이제 걷는 걸로 해놓은 거지.
이게 뭐,
이게 북한강.
북한강이고, 남한강 어디?
저기 아파트 끝에 보니까 두물머리야. 이제 우리가 글리 갈 거야, 지금 걸어서.
이게 물이 일로 흐르는 거야? 일로 흐르는 거야?
일로.
일로 가는 거야?
응. 그 저 아래서 만나니까.
거기서 만나서 한강으로 가는 거야?
어. 우리는 지금 북한강을 거닐고 있습니다. 북한강.
아니, 여기
<laughs>
집에 가면 멈추겠네. 종길이 형님 오늘 출근하셨대요?
어?
종길이 형님.
종길이 형이 누구지?
이종길.
이종길이 누구더라?
이종산.
이종상. 아, 출근했어?
네. 거기 공무원이고. 그러니까.
1인 기업.